으랏차차 원동기!
네, 안녕하십니까. 으라차차 원동기, 네, BMW 코오롱모터스 원동엽 대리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X5 모델인데요. 뭐 일반적으로 판매하는 저희가 X5 모델이랑은 조금 다른 좀 특별한 X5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전면부부터 좀 인상이 조금 더, 더 세 보이죠? 그 이유는 이 차량은 어, 사십아이도 아니고 삼십디도 아닌 어, 엠 오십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엠 오십아이는 뭐 다른 모델들과는 다르게 어, 뭐 팔 기통이라는 어마어마한 엔진이 들어가 있고 오백삼십 마력과 칠십육 점 오 토크를 내는 엄청난, 네, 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정말 뭐 M친 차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일단 디자인은 어, 큰 틀은 변함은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일단은 지금 저희가 한정적으로 엠 오십 주년이기 때문에 이렇게 엠 오십 주년 엠블럼이 들어가고 있고요. kidney 그릴부터 해서 뭐 아래 이제 하단 부분, 그 다음에 뭐 윈도우 프레임까지 이렇게 블랙, M 블랙 하이 글로시로 이제 마감이 되고 있는 조금 더 디자인적으로 더 센 모습을 더 보여주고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사실 외관 차이는 방금 말씀드렸던 뭐 이런 디테일 부분들이 조금 달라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나머지는 이제 이 엔진 파워와 이제 안에 디테일들이 조금 달라지는데 또 어떤 게 더 달라지는지 한번 제가 확인해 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으랏차차 원동기!
뒷모습 같은 경우도 이런 테일 램프 디자인은 뭐 동일하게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, 이 엠블럼이 이제 엠 오십아이라는 엠블럼이 따로 붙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범퍼 하단 부분도 뭐 진짜 디퓨저는 아니지만은 디퓨저 디자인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머플러도 자세히 보시면 두 개씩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사실 이 엠 오십아이 엔진 소리랑 이 배기 소리를 들으면 사실 거진 M이랑 거의 큰 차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좀 스포츠 모델이다 보니까 M differential이 들어가 있는데요. 이 디퍼런셜은 이 각 바퀴의 회전수를 좀 보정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좀 더 고성능이고 힘이 더 출력이 차고 넘치는 만큼 그 회전, 회전수를 이제 좀 보정을 해줘서 조금 코너 탈출도 더 용이하게 하고, 또 코너 탈출을 조금 과감하게 들어가도 슬립이 나지 않게 그렇게 도와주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물론 또 저희 X레인지 모델들은 xDrive가 다 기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트렁크 용량 같은 경우도요, 기본적으로 이제 육백오십 리터가 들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많은 짐을 좀 실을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저희 BMW 에스유브이 라인업 중에 좀 어떻게 보면은 대표하는 좀 대중적인 모델 엑스 쓰리 모델이 있는데, 엑스 쓰리 모델이랑 비교했을 때는 무려 백 리터나 더 큰 용량을 확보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서 뭐 그냥 누워서 자도 될 정도로 굉장히 넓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휠 같은 경우도요, 디자인이 뭐 일장 이제 스포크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는데, 어, 조금 더 다른 게 있죠. 일단은 휠이 굉장히 큽니다. 이게 이제 아무래도 고성능 모델이다 보니까 이제 접지가 더 충분히 좋아야 돼서, 어, 이십이 인치에 정말 큰 사이즈의 이제 휠을 넣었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M 스포츠 브레이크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, 일반적으로 뭐 사십아이 엠팩이나 삼십디 엠팩에 들어가지 않는, 어, 레드 캘리퍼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무래도 또 파란색보다는 빨간색이 더 강렬해 보여서 엠 오십아이에서부터 넣어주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는 M 로고 같은 경우도 이제 Cerium Gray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엠 오십아이에는 그냥 일반적인 엑스 파이브 모델이랑 좀 다른 기능들이 더 들어가 있는데요. 보통 저희 엑스 세븐이나 세븐에만 들어가는 이제 integral steering wheel이라고 하는 이제 뒷바퀴 후륜 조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기본 모델은 들어가지는 않, 않지만 엠 오십아이 모델에서는, 어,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뭐 저속에서는 앞바퀴와 뒷바퀴와 반대 방향, 그래서 뭐 지게차처럼 더욱더 이 회전 반경이 짧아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아무래도 큰 차니까 주차장이나 이런 데서 조금 많이 불편하실 텐데, 어, 회전 반경이 짧아지니까 오 시리즈보다도 좀 더 짧은 느낌의 그런 핸들링을 느낄 수가 있고요. 고속에서는 같은 방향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적이고 뱀 같은 그런 주행 능력을 보여줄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고속에서 이제 숏코너나 이런 거 진입하실 때도 충분히 더 안정감을 줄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다음에 기본적으로 이 모델은, 어, 엑스 파이브 전부 다 동일하지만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, 어, 승차감이 엑스 파이브 엠 모델이랑 비교했을 때는 굉장히 편한 승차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뭐 개인적으로 스포츠성 때문에 엑스 파이브 엠을 구매하고 싶지만 가족분들이 이런, 어, 편의, 조금 더, 어, 소프트한 느낌을 포기할 수 없는 분들은 엠 오십아이가 아주, 어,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저와 실내를 한번 보러 가볼까요? 슝슝. 네, 잘 보이시나요, 여러분? 실내 같은 경우는 한눈에 좀 다른 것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은 인테리어 트림, 이게 스포츠의 상징인 카본 파이버 디자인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일반적인 모델은 알루미늄이 들어갔는데 엠 오십아이에서는 이렇게 네, 카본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뭐 이런 데도 기어봉 쪽 주변에도 이렇게 다 카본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기어봉도 똑같이 이제 크리스탈 기어봉이 들어가 있어서 이 카본과 조합이 뭔가 럭셔리하면서도, 어, 되게 스포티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뭐 드라이브 모드도 동일하게 스포츠, comfort, eco pro, adaptive까지 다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, 당연히 이거는 엑스 파이브 엠이 아니고 엠 오십아이 모델이니까 서스펜션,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전고 조절을 할 수 있게끔 이런 기능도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 계기판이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?
X5 엠오십아이. 언제쯤 저는 M을 타볼 수 있을까요? 맨날 이렇게 일하면서 대리만족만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중요한 포인트가 여기 하나 보이시나요? 보이시, 보이시나요 여기? 네, 바워스 앤 윌킨스 스피커가 들어가고 있습니다. 뭐 거의, 어, 스피커계의 거의 끝판 대장이라고 불리는 이제 바워스 앤 윌킨스 스피커가 들어가고 있고요. 저희가 기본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하만카돈 스피커가 들어가 있는 거에 비해서 엠오십아이는 이렇게 바워스 앤 윌킨스 서라운드 스피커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, 뭐 시각적으로 주는 효과도 있어요. 이렇게 좀 더 뭔가 이뻐 보이고 확실히 괜히 이게 이름값 때문인지 모르겠지만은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효과도 있고, 이 스피커 커버도 보시면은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저도 이제 처음으로 관심을 좀 깊게 있게 봐서 그런지 이 스피커 커버 위에도 저렇게 카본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죠. 그리고 이 바워스 앤 윌킨스 스피커는 밤에는 또 조명이 회오리 조명처럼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아름답습니다.
으랏차차 원동기!
정말 이 차량은, 어, 스포츠성과 패밀리카의 그 모두한, 모두 필요한 거를 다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이제 보통 이제 혼자 주행할 때는 뭐 혼자 음악 듣기도 하고, 내가 배기음 듣고 싶으면은 음악 끄고 주행만 하시면서 이 귀의 행복함을 느끼면 되는데, 또 가족분들과 어딘가 놀러 가실 때 또는 장거리 갈 때 모든 분, 이 차에 탑승하고 있는 네 가족 뭐 또는 세 가족, 두 가족이, 어, 같이 듣기 좋은 이 고급스러운 음질을 귀로 느끼면서 갈 수 있다는 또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정말 X5 엠오십아이는 X5 사십아이는 조금 출력이 좀 목마르고 조금 더 재미난 운전을 원하고, 그 다음에 아무래도 점점 전기차 시대로 가고 있다 보니까 이 내연기관에 대해서 되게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어떻게 보면 또 언제 사라지지 않을까 이런 두려움 때문에 팔기통을 보신 분들이 있는데, 그분한, 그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이게 엔진이나 이런 거는 굉장히, 어, 스포츠카 못지않은 성능을 갖고 있지만, 이 하체의 이런 느낌은 정말 패밀리카로서의 필요한 그런 아주 부드러운 승차감을 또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을 수 있어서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게 다 열리진 않는데요. 파노라마 선루프 이제 글라스 루프 라운지라 그래서 밤에는 이제 이런 촘촘한 것들에서도 이제 또 무드등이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돼요. 이거를 또 실제로 어린 자녀분들이 갖고, 그러니까 어린 자녀분들이 같이 있거나, 어, 하시는 경우에도 되게 좋아하는, 어, 기능이기 때문에 차 안에서도 되게 아늑함을 느낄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포인트 하나 더. 요 벨트 보이시나요? 삼색 M을 상징하는 요 M 시트 벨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사실 이거는 밖에서 하고 싶어도 크게 할 수 없는 그런 옵션인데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?
딱 벨트를 차면은 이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돼요. 네, 굉장히 이쁩니다. 이것도 엠오십아이에서만 이제 볼 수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으랏차차 원동기!
네, 오늘 그래서 제가 좀 결과적으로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, 어, X five 엠오십아이 모델은 M 못지않은, 뭐 엠쓰리랑 비교해도 같은 출력을 내고 있기 때문에, 어, 이 운전하는 즐거움, 또 밟는 즐거움, 그거를 또 느낄 수도 있는 차량이고, 그 다음에 요즘에 진짜 보기 힘든, 어, 팔기통, 네, 거의 뭐 황소 같은 엔진이죠. 팔기통 엔진을 느낄 수 있으면서도 내 가족들의 이 안락함, 편안함을, 어, 같이 가질 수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앞으로 뭐 얼마나 남아있을지 모르겠지만 이 내연기관이 어떻게 보면은 정말 지금에서는 가장 베스트 초이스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X five 사십아이를 보시는 분들 중에서, 어, 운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거는 어떨까요? 아주 괜찮은 대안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컬러는 이제 Phytonic Blue라는 컬러, 컬러인데 비엠더블유가 또 상징이 파란색이지 않습니까? 특히 저희 일반 모델보다도 이런 M 퍼포먼스 모델이나 뭐 또는 엠쓰리, 뭐 엠파이브와 같은 M 하이 퍼포먼스 차량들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컬러이기 때문에 이게 인터넷에서 떠올라 있는 사진들을 봤을 때는 사실 그 감이 잘 안 와요. 그래서 어떤 사진은 되게 굉장히 밝게 보이고 또 어떤 사진은 되게 어둡게 보이기 때문에 실물로 직접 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, 저도 이 차, 이 Phytonic Blue의 컬러를 정확히 어떻게 설명을 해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. 약간 그냥 지중해에 있는 바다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너무 밝지도 않고 또 그렇다고 어두운 쪽도 아니에요. 그래서 또 햇빛을 받으면 굉장히 또 쨍해 보이고, 또 어두운 데 보시면 이렇게 조금, 음, 되게 고급스럽게 은은한 파란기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카본 블랙이랑은 전혀 다른 컬러니까 한번 직접 보시는 것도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. 이상 으랏차차 원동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